안녕하세요. 여러분, 만나서, 만나서 반갑습니다. 새, 새, 한번 느껴서 해, 복 말하시고 많이 봐주세요.
복 많이 봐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아, 내일 국정인데요.
감사합니다.
오늘 어, 연휴라서 오늘 특별히 이곳에 왔습니다. 제 옆에는 아주 반가운 얼굴이시죠? 우리 기적 여자 박영애 의원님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지금 이곳이 어, 올 이천이십사 년 구월이나 뭐 시월 정도에 농아복지관이 생긴 곳이에요.
네, 네, 압니다.
아시나요? 네, 그래서 이 전국에서 여섯 번째로 농아복지관이 세워지는데, 이 농아복지관 세우기 위해서 막 하신 분이 기적녀 박영애 의원님이세요.
축하합니다. 네,
음,
감사합니다.
먼저 보시면, 보시면, 아,
네,
여기 보시면 그 시의회 그 저널에서 의원님이 이천 언제죠?
이천십 년도
이십칠 년, 십칠 년 유월 이십삼 일 금요일 날 오전 한 열한 시 정도에 시정 질의하시고, 그때 당시 시장님이신 유정복 시장님이 답변하셨습니다. 그때 제일 만드신 게 인천 수화통역센터 운영 및, 아, 어, 설치 및 운영하는 조례를 대표 발의하신 분이시고요. 그 다음에 그때 이제 시장한테 주장하신 게 뭐였었죠? 그때?
이제 장애인 그 통역, 어, 농, 어, 농아인 통역센터, 네, 그 지원 조례, 그리고 다음에 이제 복지관에 대한 지원, 그래서 이제 신설해 주기를 원했던.
농아인, 농아인, 네. 수화통역센터 지원, 예, 네. 네. 그래서 그때 저희였지만 그 특수 임무 유공대도 말씀하셨고, 노안 말씀하셨고, 또 그의 시각장애인, 또 어른분들이 많이 활동하셨거든요. 특별히 농아인들 많이 사랑해 주셔서 알고 있어요. 그래서 특별히 그 아버님이 특수임무 에이치아이디, 그 옛날에 켈로 부대 일기 출신이기 때문에 관심이 많으시고, 이곳에 보시면 한번, 한번 볼까요? 한번 둘러보세요. 한번 살짝 보시면 이곳이, 이곳이 보시면 여기가 지금은 모델 하우스인데요. 여기가 이제 문을 치고 여기다 팔짜리 문화시설 만들 거예요. 그 앞에, 그 앞에 농아복지관이 생겨요. 네, 그럴게요. 보면, 보면 예쁘죠? 예뻐요, 예뻐요. 너무 예뻐요. 저기 보시면 너무 예뻐요. 이름 로얄파크씨티 이거고요. 네, 네 하고요. 네.
말씀하신 대로 그때 막 시장한테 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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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하신 게 그 수활성센터 본부 하나랑 센터 네 개를 세운다고 약속받았고요. 이곳에 검단 삼 구역 도시개발 사업에 여기서 복지관 지어서 시에다가 체납하면 농아인 복지관이 세워지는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그걸 해주기 때문에 너무 감사하고 지금 다시 감사 말씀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뭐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그 하실 때 그 농아인들에게 그 이렇게 복지관이 필요하다는 걸 어떻게 뭐 필요성 같은 거 좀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왜 이렇게 하시는지.
어, 우선 정택진 어, 우리 소장님께서 농아인에 대한 각별한 필요성을 늘상 가르쳐 주셔서 문화복지가 할 수 있는 것 중에 그래도 시설을 완충하는 것이 필요하다고 했는데 마침 또 시장님께서 좋은 지역에 좋은 여건을 이렇게 그 권해주셔서 오늘과 같은 어, 기다리는 기회가 됐는데 뭐 진작되지 못해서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근데 그냥 코로나 때문에 늦어지고 경기가 약간 안 좋으니까 늦어진 것 같아요.
네,
근데 다행히 이제 이곳이 지금 이쪽 보시면 왼쪽에 여기가 지금 천오백 세대인데 이 단지가 만 삼천 세대가 들어온대요.
네.
그 중에 여기가 일 차적으로 이쪽에 천오백 세대 분양 중이고요. 여기 모델 하우스 있어서 구경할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지금 저 모델 하우스가 무너지면 거기에 문화센터, 문화시설 세워지고 그 앞에 농아복지관 지하 일 층, 삼 층 세워집니다. 이, 이곳이 누가 그 홍보하냐면 보시면 누군지 아세요? 이병헌 씨가 그래서 홍보 많이 하는데 여기가 로얄 파크 시티 보시면 단지 있죠? 이병헌 또, 또 있어요. 이름. 여기는 왕길역 가까워서 걸으면 칠 분, 빠르면 뭐 십 분, 칠 분이면 걸을 수 있기 때문에 앞에 버스가 올 거고요. 이곳에 보니까 우와 놀랐어요. 송도 저기 가라 해요. 왜냐면 여기에 장미공원, 그다음에 황토길, 그다음에 수상 택시도 있고요. 이 안에 막 밤에 조명들 멋있게 진대요. 그러니까 보니까 지금 막 너무 예뻐요. 꼭 어디 농원에 놀러 온 것 같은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아파트 안이 좋고, 어, 그다음에 보시면 여기가, 여기가 지금 여기 아파트 있고요. 여기 밑에 복지관, 그러니까 사동에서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일 번 쪽에 여기 문화시설 있고 여기 앞에 있어요. 고요. 그다음에 전국 농아인 복지관 보면 첫 번째가 청음회관, 두 번째가 대구에서 세워졌고요. 세 번째가 제주도, 네 번째가 대구, 그 다음에 서대문이 다섯 번째, 그 다음에 인천, 인천이 여섯 번째예요.
제가 일 등 했어야 되는데.
근데 일 등이요?
제가 일 등, 일 등 했어야 되는데. <laughs> 너무 늦었어.
<laughs> 그래서 여섯 번째면 괜찮은 것 같아요.
네.
근데 아직 센터가 분리가 안 돼서 안타 어떻게 하면 좋을지 좀.
네. 아, 저도 얘, 여러 번 얘기했는데 관리가 좀 어렵다 해서 그렇게 하는데 빨리 해드려야죠.
네.
약속이는 약속이니까.
지금 부평이랑 연수는 그 노유자 시설 되었거든요. 근데 아직 시장님한테 아직 안 했는데 좀 도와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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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각 구에서나 당연히 도움을 주겠다고들 하시고, 또 이번 국회의원들께서 관심 있어서 직접 찾아도 또 후보자들이 다니고 하시면서도, 예, 아, 농아인의 숫자가 그렇게 많은지는 몰랐는데, 많이, 많이 불편하시겠구나 생각해서, 그, 만 단위 이상이 넘게 되면 그거는 아주 국가의 책임이 되죠.
지금 이만 팔천 명이에요. 네.
또 인천도 큰 책임을 져야 되는 거니까, 어, 교통 약자가 어, 불편하지 않도록 이런 좋은 시설을 당연히 써야지 생각합니다.
네. 지금 전국 복지관 여섯 개 중에서 인천이 제일 좋은 것 같아요.
네, 좋아야지.
여기 막 <laughs>
<laughs> 헬스클럽도 있고 좋아야지.
그러니까요. 그다음에
우리 시장님께서 잘해주실 거예요.
여기는 그 전에 인천시에 대표했을 때 여기는 청각, 어, 인천 청각 언어장애복지관 한다고 했던 그 답이 있어요. 또 다 됐고, 여기는 이제 앞으로 농아인들의 어떤 인천 농아인들의 복지를 위해서 많이 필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많이 가주시고, 이렇게 오늘 여기를 만들어주신 우리 박영애 의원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마지막 인사만 하시죠.
사랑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사랑합니다.
응.
새해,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